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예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아멘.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많은 은혜를 받고 계시죠? 예, 주변 한인교회 목사님들도 함께 오셔서 새벽을 함께 하셔서 너무 은혜로운 시간 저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주로 금요일, 지금의 금요일 날 달리셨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데 저 개인적인 의견도 아마 목요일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을 그 시간이 해 질 때부터 하루가 시작해서 아침 다음 해 질 때까지가 하루잖아요. 그래서 아마 목요일 날 오전에 고난을 당하시다가 오후에 돌아가시고 목요일, 지금으로는 목요일 저녁에 아마 돌아가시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복음서들이 모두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각 복음서마다 보여주는 것들이 조금씩 다르죠. 그것은 아마 복음서를 쓰시는 그 영감받은 사도들께서 자신들이 그 자신이 받은 그 복음을 전하는 대상, 주된 대상에 따라서 무엇을 더 강조하는지가 서로 약간씩 다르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기록하고 있는 마태는 특히 예수님의 이 고난당하심에 대해서 좀 다른 복음서와 달리 좀 장황하게 좀 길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이 실제였음을 사람들에게 설명해 주고자 하는 의도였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목적은 시대 상황과 무관하지 않죠. 당시에 영지주의가 1세대, 그러니까 1세기부터 출발하기 시작해서 많은 그 세력을 확장하고 있었습니다. 거기 보면 그들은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했어요. 좋은 거죠. 예수님은 신이시다 라고 말하는데 그 신성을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예수님의 인성을 축소시키는 결과를 가져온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인간의 모습을, 인간이 아니고 인간의 모습을 한 신이시다 라고 말하게 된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예수님이 당한 고난은 너무 쉬운 게 된 거예요. 인간으로서 당하는 그 모진 아픔이 아니라 신이 그냥 쉽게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아픔 중에 하나인 걸로 치부되는 거죠.
그거에 대해서 모세가 마태가 지금 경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요즘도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예수님은 신이시니까 십자가에, 오히려 지금 이 시대 모진 많은 어려움 속에 사는 우리가 더 힘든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간혹가다 어떤 글들을 보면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에 대해서 지금 이 저자 마태가 아니야, 예수님이 당한 고통은 우리들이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고통이 아니었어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모진 고통과 수치를 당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구약의 예언의 여러 곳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잠깐 두 곳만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22편 16절에서 18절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 보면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라는 말씀이 제 마음에 많이 와닿더라고요. 내 안에 있는 모든 뼈들을 셀 수 있으려면 그 모든 뼈 마디마디에서 전해지는 고통을 느낄 때 가능한 거잖아요. 저 각 뼈들마다 그 속에서 전해오는 그 고통을 느낄 때 예수님께서 당하시는 고통이 바로 그런 고통이다라고 구약은 예언하고 있는 것이요. 이사야 53장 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 이사야 53장 4절에서 말씀하고 계시듯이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질고를 지셨습니다. 죄가 없으신 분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죄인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당해야 했던 고통과 수치는 바로 우리가 당해야만 했던 그 고통과 수치였습니다. 그 십자가의 고통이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는 로마의 유명한 정치가며 또한 문인이며 시인인 키케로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십자가는 로마 시민의 몸에 가까이 와서도 안 되고 그의 생각이나 그의 눈과 귀에 들어와서도 안 된다. 로마인에게 십자가보다 더 극악무도한 것은 없다 라고 키케로가 말했습니다. 이 십자가는 사람을 아주 천천히 고통스럽게 죽이는 방법이죠. 그래서 보통은 2, 3일 동안 달려서 간다고 해요. 왜냐하면 피가 서서히 빠져나와서 이 허파에 이 바람을 넣기 위해서는 허파의 근육이 움직여야 되는데 그 근육을 움직이기 위한 핏줄에 피가 다 빠져가서 근육을 움직일 수 없을 때 질식해서 죽는 게 바로 십자가의 고통이죠. 그러니까 2, 3일 동안 조금씩 조금씩 피를 흘려가면서 결국 모진 고통을 당하는 것이 십자가의 고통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2, 3일도 견디지 못하셨어요.
그죠? 보통 사람, 죄인들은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또 형장까지 가야 되는, 예수님께서는 거기까지 갈 만한 그러한 체력도 남아 계시지 않았음을 우리가 성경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지난 한 십몇 시간 동안 예수님께서 당하신 극도의 스트레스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일평생 한두 번 당해볼까 말까 스트레스를 한 열 몇 시간 동안 연속해서 계속 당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을 팔아넘길 제자와 함께하는 저녁 식사. 저 친구가 나를 팔아먹을 줄 알고 계셨어요. 그런데 그와 함께 저녁 만찬을 하고 계십니다. 누가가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를 말할 때 그의 땀이 피와 같이 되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겟세마네에서의 목숨을 건 기도, 그 기도의 스트레스도 예수님께서 감당하셨습니다. 그가 잡히실 때에 그를 따랐던 그 많은 제자들이 자신을 버려두고 도망가는 것을 예수님은 목격하셨습니다. 가장 아끼고 사랑했던 수제자라고 생각했던 베드로가 자신을 세 번씩이나 부인하는 것, 이미 자신이 말했기 때문에 알고 계셨지만 아는 것과 경험하는 건 다르잖아요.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은 신이시니까 그 경험까지도 아실지 모르겠지만 사람들은 보통 다르잖아요. 알고 있어. 저 친구가 뭐 할 거라는 걸 당연히 알고 있어요. 100% 그렇게 할 걸 알고 있어요. 그런데 직접 그렇게 하는 걸 보는 건 또 다른 고통이잖아요. 예수님은 베드로가 세 번씩 자신을 부인하는 것을 목격하셨습니다. 그리고 잡히셔서 불공정하게 재판을 받는 그 모든 과정들을 겪으셨어요. 그리고 수도 없는 매질을 통해서 피를 흘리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고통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자신의 고통을 줄이려고 하시지 않았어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 쓸개탄 포도주를 이렇게 입에 먹이려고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쓸개탄 포도주는 보통 학자들은 그래요. 아, 고통을 줄여주기 위한 그런 약간 마취의 성분, 아니면 좀 더 일찍 죽게 하는 약간 독성인 성분. 일찍 죽게 하는 것도 역시 마취적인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고통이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아예 고통을 줄여주거나 아니면 일찍 죽음을 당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그걸 먹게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모든 고통을 손수 감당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쓸개탄 포도주를 마시는 걸 거부하셨어요. 온전히 그 모든 고통을 짊어지겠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십자가의 예수님의 죽음은 단지 고통뿐만이 아니었어요. 온갖 수치를 동반한 고통이었죠. 예수님의 죽으심은 우리가 생각할 때 정말 너무 모든 인류의 죄를 짊어지신 정말 그 어린 양, 순수한 어린 양의 그러한 죽음이야 얼마나 숭고합니까? 그러나 당시의 모습을 상상해 보면 그게 그렇게 숭고하지 않아요. 수치스럽고 치욕스러운 죽음이죠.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로부터 조롱을 당하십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 보면 모든 모욕과 욕이라는 장면들, 희롱이라는 그런 단어들이 자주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맨 먼저는 이방인인 로마 군인에게 모욕을 당하십니다. 27절에 31절에 나오고 있죠. 로마 병사들은 정말 피가 나서 이제 옷과 피가 다 달라붙어서 하나 된 그 옷을 벗깁니다. 살점이 이미 떨어져 나간 곳에 붙어있던 그 모든 아픔들이 다시 느껴지기 시작하죠. 그리고 햇살 모양으로 이렇게 빛나는 왕관을 재현하기 위해서 가시로 햇살 모양을 만드는 관을 만듭니다. 그래서 그 가시로 씌우셨죠. 왕이 든 그 막대기를 갈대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롱합니다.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마치 제목의 유대인의 왕이라는 그 제목을 연상시키듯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라고 하고 조롱합니다. 특히 요한복음 19장 23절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의 옷을 벗기는데 그 속옷까지 벗겨서 제비를 뽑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속옷까지 다 벗겼다는 말은 뭐예요? 예수님께서 알몸으로 노출된 상태에서 십자가에 달려 계신다는 말이에요. 왜 예수님은 이 모진 고통과 수치를 감당하시냐는 거예요. 바로 나의 죄 때문이죠. 39절, 두 번째 39절을 보면 지나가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모욕합니다. 앞에서 언급한 로마 군인의 모욕은 어떻게 보면 약간 정치적인 모욕이라고 할 수 있지만 지금 보면 사회적인 모욕이죠. 유월절이 됐기 때문에 많은 유대인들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지나가는 큰 길가에 십자가를 세워놨습니다. 예수님과 두 강도가 있지요. 거기서 사람들이 고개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모욕합니다. 여기서 사용할 때 이 모욕이라는 단어는 26장 65절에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 그리고 권능의 우편에 앉을 것이라는 걸 말하자 너희가 예수님이 신성모독했다라고 할 때 그 신성모독이라는 단어예요. 이 의미는 이런 거죠. 지금 예수님께서 그 말했던 그것이 신성모독이 아니라 지금 예수님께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거기서 내려오라고 하면 그 말이 바로 신성모독이다라고 지금 마태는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건 많이 봤던 문장이죠. 마태복음 4장 3절과 6절에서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할 때 썼던 말이잖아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돌로 떡을 만들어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라 라고 말할 때 썼던 말입니다. 이것은 그냥 흘러가는 말일 수 있지만 지금 예수님께는 아주 강력한 사탄의 시험인 것이죠. 여러분, 그럴 만한 능력이 없는 사람에게 그거 하라는 건 시험이 아니에요.
그냥 조롱인 거죠. 사탄이 예수님에게 돌로 떡을 만들라고 했을 때 그 시험이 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돌로 떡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없다라고 한다면 그 시험이 될 수 없어요. 왜? 할 수 없으니까. 예수님께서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면 하나님께서 받을 것이라는 거 당연히 알 수 있죠. 만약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면 그게 가능하기 때문에 그게 시험이 되는 거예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었던 십자가에서 내려오십시오 라고 할 때 이것이 강력한 시험이 되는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내려올 수 있는 능력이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수밖에 없는, 계속 그곳에 계실 수밖에 없는 이유가 대체 뭐냐는 거예요. 무엇이 예수님을 그렇게 붙잡고 있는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 없는 것은 그의 손과 발에 박힌 못의 힘 때문이 아니에요. 로마서 5장 8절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시려는 하나님의 뜻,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는 그 전적인 예수님의 순종, 그리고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시려는 그 예수님의 사랑이 예수님을 계속해서 십자가에 붙들어 놓고 있는 거예요. 세 번째 모욕은 종교 지도자들에게서 나옵니다. 41절 보니까 그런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다른 사람들을 다 치료하고 또 죽은 자를 살리면서 구원해 놓고 왜 정작 너는 구원하지 못하느냐 라고 하시면서 너는 어떻게 너처럼 그렇게 무능력한 사람이 메시아가 될 수 있느냐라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네가 십자가에서 내려오면 내가 믿겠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말 십자가에서 내려오면 믿을 수 있을까요? 그들이 믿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에 땅이 흔들리고 성전의 휘장이 반으로 갈릴 때에 심지어 이방인 백부장이 이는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는 고백을 하는 장면이 다른 복음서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어디에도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아, 그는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고백하는 장면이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정말 예수님이 십자가에 내려오면 믿을까? 누가복음 16장 31절에 보면 거기에 거지 나사로와 부자 이야기들이 쭉 나옵니다. 부자가 지옥에서 아브라함에게, 나사로를 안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말하죠. 죽은 자 중에서 한 명을 내 가족에게 보내면 믿을 겁니다. 그러니 죽은 자 중에 한 명을 보내주십시오라고 말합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하죠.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누군가가 살아난다 할지라도 그들은 믿지 않을 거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지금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도 똑같은 그러한 말이 적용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다시 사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죽음을 당하실 때에 양편에 있는 강도들에게도 모욕을 당하시죠. 물론 다른 곳에서는 한 강도는 회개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성경과 갈등을 겪는 건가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처음에는 두 사람 다 모욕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금 마태는 예수님이 당하시는 고난과 모욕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갖고 계시죠. 그래서 둘 다 예수님에 대해서 욕할 때의 모습을 기록해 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보이신 그 말씀들, 행동들, 그것들은 한 강도를 회심시키기에 충분했던 것이지요. 그래서 그 강도가 예수님 앞에 회개하는 장면들이 다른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그런 걸 하죠. 정말 내가 고통을 겪을 때에 나를 가장 잘 이해해 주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비슷한 고통을 겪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또 내가 힘들 때 가장 위로가 되는 말씀은 똑같은 고통을 당한 분이 나에게 와서 그 고통에 대해서 위로를 줄 때 위로를 얻을 수 있죠. 고통 당하지 않은 사람이 그 고통을 이해하는 것처럼 아무리 옆에서 얘기해도 그 이야기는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왜? 그 사람은 그 고통을 당해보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 똑같은 고통과 똑같은 모욕을 당하고 있는 그 강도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똑같은 모욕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이해할 수 있어야만 했던 그 두 사람마저도 예수님에 대해서 모욕적인 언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이 모든 수난, 이 모든 고통을 몸소 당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이 말씀을 손수 지금 지켜내고 계십니다. 손수 보여주고 계십니다. 너희들 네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거야. 그러나 날 위해서 너희 목숨을 내놓으면 너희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거야 라고 하는 그 명제를 지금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직접 그 수많은 고통을 감내하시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예수님은 이 고통을 당하고 계십니까? 누구를 위해서 주님은 이 모진 모욕을 당하고 계십니까? 바로 우리들을 위해서.
마태가 이 예수님에 대한 모든 고통과 수치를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은 죄의 결과가 얼마나 참혹한 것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 때문에 당해야 될 고난과 수치가 대체 어느 정도인지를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이제 너희들이 죄를 용서받았으면 더 이상 죄로부터 멀리하라라는 경고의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고난주간 정말 기쁨의 주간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너무 예수님의 고난을 쉽게 생각하고 넘어왔던 것을 다시 한번 뒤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 고난이 나의 고난이어야 했다는 것, 그 수치가 내가 당해야만 했던 수치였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고난에 숙연함으로, 그러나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 고난을 지심에 또한 감사함으로 이 고난 주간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에 이 고난 주간 우리 죄를 위해 대신 고난과 치욕의 죽음을 당하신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감사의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당해야만 했던 그 고통, 내가 당해야만 했던 그 수치, 그 십자가의 죽음 없이는 얻을 수 없는 생명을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그 죄의 참혹함을 알았으니 이제 죄로부터 멀리 살기를 원합니다. 멀리 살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라고 우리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